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오늘 이월 칠일 금요일, 어, 이월달 첫째 주가 갑니다. 어, 유튜브 방송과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을 동시에 송출합니다. 어, 근 십여일 넘게 어, 전투수당, 포스코, 어, 그 다음에 고엽제, 어, 세종법무법인을 통틀어 엮어서 국방부를 비롯하여 어, 박선원 의원이 오십칠억 달러 무상차관해왔다는 어, 전투수당 핵폭탄을 터뜨리면 인하여 논문을 많이 썼고 다 해서 다 보냈어요. 그래서 어, 변호사가 지금 다 읽어보고 다 아주 훌륭한 자료를 어, 논문을 써서 보냈다. 더 이상 나올 게 없지 않느냐. 아, 그래서 국방부에 정식으로 어, 사실조회 신청을 두 번째 해라. 첫 번째 한 대답 온 게 다섯 가지인데 미국에서 전투수당 하나도 안 줘서 우리 전투수당 돌려줄 수 없었다. 거짓말을 했고 해외 수당만 받아서 줬다. 미국이 전투수당 주지 않았다. 근데 다 줬다는 게 나왔으니 에, 계급별 폭로한 금액과 이 오십칠억 달러 나온 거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내가 써서 요거 질문하라고 내가 이번 토요일하고 일요일 내가 작성해서 주려고 합니다. 변호사는 나만큼 세부적으로 정보를 모르기 때문에 일 얼마, 이 얼마, 이, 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뭘 뭘 질문한다 하는 거를 어, 여기 국방부에서 온 여섯 가, 어, 다섯 가지 질문을 전부 부정했으니까 그거 왜 부정했냐? 너희들이 이거 모르고 했냐? 알고 했냐? 알고 고의로 한 거다. 헌법 이십구 조 이 항과 유권해석, 어, 어, 법세처 유권해석, 어, 군인 십칠 조 군인보수법에 의하여 월남전쟁은 한국의 전시사변 및 기타 비상사태에 준하지 않아서 전투수당 지급 청구권 인정 불가한다. 이게 일 차, 이 차 똑같이 했어요. 오십칠억 달러를 무상 차관을 해와서 그거를 발전시켰다. 그러니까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는 게 아닙니까? 전투수당에 대해서 어, 뭐 줬는데 더 달라고 그러느냐? 이거 뭐 잘못된 겁니다. 전투수당은 안 줬고 해외 수당만 줬는데 그걸 잘못 오해들 하고 있다. 이걸 국정감사에 열일곱 명 국방위원들 있는 데서 공포를 해버렸어요. 이 사항을 논문을 써가지고 보냈더니 더 이상 나올 게 없지 않냐. 그러니까 브라운 각서는 가짜였다.
미국이 원전 월남 전쟁에 대한 반대 시위가 극에 달하니까 한국이 빨리 와 좀 보충해달라 해서 차지처리가 나서 국회에서 월남 반대, 월남 반대, 월남 파병 반대하고 막 그래서 저저 여당 야당이 다 반대하는데 어떻게, 그래서 이북으로 미국으로 더 막 야 그럼 현찰 다 줄 테니까 빨리 좀 와라 해서 받아온 거예요. 그 돈으로 대한민국이 한강의 기적을 낳는 국가 오천 년 역사에 아직 보릿고개를 이렇게 전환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없었어요. 이승만 대통령, 장면, 그 다음에 박정희, 이승만 때에는 미국에서 밀가루 원조해준 그거 먹고 살았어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이 혁명을 일으키고 나서 새로운 빵을 국민한테 지급해 줘야 되는데 새로운 빵 줄 게 없어. 그래서 보릿고개를 없애기 위한 대한민국의 중화공업을 발전시켜야 되는 돈이 없다. 야, 월남에 가서 벌어들인 돈으로 하되 일본에 채관해가지고 고속도로 포항제철을 먼저 짓자. 그래서 내가 그거 돈도 없는데 어떻게 빨리 짓냐 했는데 알고 보니까 오십칠억 달러를 차관, 무상 차관을 받아와서 다 그거를 쓴 거예요. 이제 그거에 대한 논문이 정확하게 물 흘러가듯이 맥힘없이 쓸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준 게 바로 어, 박선원 의원이 무상차관 오십칠억 달러 해왔다는 증거 자료를 내서 일곱 가지 그 스캡을 딱 만들어 캡처를 해서 딱 써가지고 딱 써서 보냈습니다. 이제 기대해 봅시다. 그래서 빨리 우리가 합의 조정을 보자 하는 차원에서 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내가 이제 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부로 어, 헌법 이십구 조 이 항에 대해서 이걸 개정을 해야 되는데 국회를 통과하고 뭐하고 그건 아직 못하겠고 거기에 일부 개정을 하겠다 해서 어, 국가배상법 및 어, 시행령에 대한 어, 정신적 위자료, 현역에 있을 때 또는 어, 순직을 했거나 어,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저거다. 우리는 현역에 있을 때 고엽제 어, 그 뭐야 바이러스를 몸에 앉혔, 귀국해서 이십 년 만에 나타났으니까 난리가 나니까 이제 국가가 법을 만들어서 그들을 인정해주고 했기 때문에 이건 우리 순직보다도 어, 이거는 전투, 어, 월남 전쟁의 계속 사항이었다. 죽음과 사투와 사투하다가 빠빼 말라서 죽는 병이 고엽제라는 거예요. 열여섯 가지 암과 어, 백이십세 종의 이름 모를 병마에 의하여 무참히 죽어간 거예요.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 인원이 지금, 어, 정신적 위자료를, 어, 청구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옛날에, 에, 보상법으로 받은 사람은 안 된다는데 이제 보상 받던 사람이고 아니건 재판하건 아니건 다 해당이 된다는 거예요. 사망한 사람은. 그러니까 오천구십구 명 사망한 사람 보상을 받아요. 그러나 그 사람들 정신적 위자료는 가당하냐, 가능하니까 청구하시라고. 지금 홍보가 안 돼가지고 뭐 서른아홉 명인가 몇 명 들어왔는데 오늘까지 몇 명이 들어왔나. 많이 들어오시기 바라요. 고엽제 세종이 사십사 명, 포스코가 서른여덟 명, 위자료가, 어, 오십이 명 들어왔네요. 오십이 명. 어, 많이 들어와서, 어, 여러분들의 주권을 찾고 그동안 국가로부터 외면받았던 거를, 어, 주권 찾으시기 바랍니다. 어, 삼월 이십오일 날, 어, 이게 동관 삼백오십일 호, 어, 세 번째 재판이니까 이게 아주 굉장히 유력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많이들 나오시고 가입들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어, 댓글을 올려놓은 사람들 쭉 보니까 한 맺힌, 에, 서름, 어, 국가가 외면하고 있었다는 거. 이제 왜 외면을 했는가? 오십 킬로 탈라를 무산 착원해왔기 때문에, 에? 이것이 보로가 터지면 엄청난 큰 파장을 일으키니까 덮어라, 막아라, 뭉개라. 이게 대통령 아홉 명, 문재인까지 아홉 명. 에? 윤석열은 지금 재판하니까 윤석열은 마치지 않았으니까 대통령 임직을 마친 사람이 아홉 명이에요.
이승만, 장면, 어, 이승만, 어, 또 뭐야, 박정희, 노태우, 세 군부 대통령 세 사람, 민주화 대통령 어, 여섯 사람은 누구야? 김영삼, 김대중, 어, 노무현이, 이명박이, 박근혜, 문재인 여섯 명, 아홉 명, 어, 세 사람, 여섯 명, 아홉 명인데 군부 대통령 세 사람이 삼십 년, 민주화 대통령 여섯 사람이 삼십 년, 개 육십 년 동안에 똑같은 범죄 행위를 한 거예요. 그 돈으로 대한민국이 발전하고 잘 살았으면 박정희 대통령이 틀을 만들어 놓고, 야, 이건 장병들의 돈으로 했으니 삼만불 시대가 도래되면 이자에 이자를 쳐서 장병들에게 돌려줘라 하는 사정비서관 어, 이경희 박사님이 토론하는 바람에 청와대 비리 사건을 처음 알았어요. 그리고 박선원 의원이 오십칠억 달러 무상 차관을 해왔다니까 전투상 핵폭탄을 터뜨린 거예요. 이제 재판장 앞에서 내가 큰 소리로 외쳐야 될 때가 왔습니다. 아, 그래서 전투상 일월 이십일 날 준비서면 어, 미 상원의회 보고서에 의해서 다 써서 잘 보냈고, 어, 또 박선원 의원이 무상 차관했다는 거 해서 언제 보냈냐면은, 아, 오늘이 사일 날 보냈는, 사일 날. 그래서 오일 날 읽어봤고 어제 통화를 했더니 어, 읽어봤다고 얘기를 하네요. 깊숙이 알아라 어, 해가지고 쭉 어제 통화도 다 했습니다. 우리 단체를 자랑하는 게 아니라 어, 변호사가 원고가 쓴 그 저 논문을 잘 썼다고 칭찬하는 건 아마 우리 단체밖에 없을 거예요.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떤데 변호사가 모르는 사항을 우리는 써서 보냈어요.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봅니다. 많이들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와서 우리의 힘은 뭐냐? 브이아이씨티오알와이. 승리를 쟁취하려면 힘이 있어야 된다. 힘을 발휘할 수 있으려면 많은 인원이 운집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서울지방 어, 지방법원의 잔디밭이 꽃밭이 되도록, 인산인의 꽃밭이 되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와서 어, 가입해 주시고 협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내가 어, 고엽제 유족, 사망한 유족의 정신적 위자료에는 일억 팔천만짜리를 하나 찾아냈어요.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어, 거기 어, 어, 찾아냈는데, 어, 그 기자가 썼더라고. 이천이십삼 년에서 어, 일억 팔천만 타는 게 나와요. 정신적 위자료, 어, 육이오 때건 오일팔이건 간에 정신적 위자료 여러분들도 컴퓨터 쭉 하시다 보면 거기 저 일억 팔천보다 많이 준 게 있으면 찾아서 우리한테 연락 주세요. 그거랑 첨부해서 다시 삼월 이십오일이니까 아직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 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에, 여러분들 그 저 정신적 위자료 네이버에 다운에, 다음에 들어가서 한번 쳐보세요. 정신적 위자료에서 어, 이천만 원, 사천팔백만 원, 일억 이천만 원, 아, 일억 원, 일억 팔천만 원, 이 네 가지를 찾아냈는데 일억 팔천보다 많이 정신적 위자료 탄, 어, 그, 저, 오일팔이나 육이오 참전에 있었던 사람들이, 에, 탄 그 멤버들이 팔백 명이냐 오백 명에서 단체를 해서 탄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그거 일억 팔천보다 많이 탄 거 있으면 잘 해가지고 따가지고, 어, 그거 이메일로 보내주시든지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우리가 들어가서 볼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오늘 여기까지, 에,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 여기서 마치고, 요거는 이미 준비 서면을 써서, 어, 우리가 오병주 변호사한테 보냈는데 일억, 어, 이천, 일억 이천만 원 탄 것까지만 보냈어요. 근데 일억 팔천만 원 오늘, 오늘 찾아냈어. 그래서 일억 팔천만 원 하고 여러분들이 찾는 거 일억 팔천보다 많은 거 있으면, 어, 보내주세요. 다 묶어서. 이건 어떤, 어, 룰이 없어요. 그 당시에 뭐 얼마를 탔으니까 이 사람들 얼마 주자 뭐 주자 해서, 어, 판사 나름대로, 어, 정신적 위자료를 줘야 되겠다 하는 안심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어떤 근거 자료를 해서 이런 때는 얼마 이런 때는 얼마 하고 기준이 없어. 그래서 여러, 어, 판례 승선한 그 판례를 플러스해서, 어, 이렇게, 어, 평균치를 내면 좋지 않느냐. 일억 팔천만짜리 또 일억 이천만짜리 나오면 삼억 원 아니야. 그럼 그걸 평균하면 일억 오천이야. 일억 오천에 우리는 국가를 위해서 가서 우리 저랬다. 오일팔, 육이오 뭐 이런 거는 왔다 갔다 하다 죽은 사람들은 우리는 외화를 벌로 저 뭐야, 어? 국가 안보를 지키고 외화를 벌로 가서 직접 고생하다가 바이러스를 맺으니까 더 많이 줘야 되지 않느냐 해서 지금 내가 일억 이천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탄 것이 있으면 플러스해서 그거보다 우리는 얼마를 더 줘야 된다. 한 칠십 퍼센트를 더 줘야 되겠다. 어떤 근거를 가지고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많은 그 법례가 나온 게 있으면 어, 우리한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Agent Orange Victims Family Claim Psychological Compensation, 어, 고엽제 사망의 유족 정신적 위자료 청구 소송을 오늘 어, 방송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건강기능식품 사신 분은 회비가 한 사람 들었네. 오늘은 임필재 씨가 자동이체 하신 분 한 분 들어오셨고, 나승문 씨가 파라다이스 두 개, 김순애 씨가 눈영양제 하나, 어, 내가 어, 귀영양제 하나 다 먹어서 또 가져갔습니다. 네. 그러면 어, 저 뭐야 어, 건강기능식품 어, 하고 둘러갈까? 오늘 금요일이니까 어, 내일 토요일, 일요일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쉬겠습니다. 아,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See you tomorrow. 내일 뵙겠습니다.